전두환을 처벌하라! 학살자의 이름을 뗄, 뗄래야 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정말로 전두환이 온 국민 앞에서 사죄를 해야 할 때입니다.
삼십구 년 만에 오일팔 항쟁 당시 광주에서 미군 정보요원으로 일했던 김용장 씨에 의해 새로운 증언이 나왔습니다. 오월 이십일일 점심 즈음에 당시 보안사령관이었던 전두환이 헬기를 타고 광주로 내려왔다는 것입니다. 오일팔 기간 동안 광주의 어느 곳에도 자신은 없었다고 말했던 전두환의 말이 거짓이었던 겁니다. 게다가 이십일일이 무슨 날입니까? 오후 두 시 계엄군이 애국가를 틀어놓고 광주 시민들을 향해 조준 사격했던 날이 바로 그날이 아닙니까? 전두환이 광주에 도착해서 회의를 진행하고 서울로 귀환한 직후 그 집단 발포가 있었습니다. 누가 보아도 그날의 사격 명령은 전두환이 내린 것이라고밖에 할 수 없습니다. 그날에만 그 자리에서 무려 육십팔 명의 사망자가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증언한 것이 전 주한미군 방첩 정보요원이라는 점에서 발포 명령을 방관한 미국도 책임을 넘길 수 없을 것입니다. 미국이 이 학살 사살 명령을 알고 자신에게 유리하게 이용했음을 이번 일로 명명백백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런데도 이 뻔뻔스러운 전두환은 거짓말로 일관하며 오일팔을 모욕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파렴치한 인간입니까? 김용장 씨의 증언을 통해 새로운 사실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바로 암매장을 했다고 알려진 오일팔 당시 실종자들의 시신을 계엄군이 은폐하기 위해 국군 광주통합병원 보일러실로 가져가서 소각했다는 사실입니다. 시신 수습조차 하지 못하도록 태워버리다니 인간이라면 결코 할 수 없는 짓을 버젓이 저지른 것이 저 독재자이자 학살자인 전두환 그리고 그 부역자들입니다.
전두환을 처벌하라!
지난 삼월 십일일 전두환이 광주지법에 재판을 받기 위해 삼십이 년 만에 광주를 찾았습니다. 전두환이 출석하자 기자들은 광주 시민들에게 사과할 거냐? 오일팔 당시 발포 명령했느냐? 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전두환은 이거 왜 이래? 라는 말을 내뱉으며 들어갔습니다. 전두환이 삼십이 년 만에 광주에 가서 처음으로 내뱉은 말이 이거 왜 이래였습니다. 일부 계엄군의 성폭행부터 최초 발포 책임자와 헬기 사격 명령자, 보안사의 오일팔 왜곡 조작까지 하나둘씩 밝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과정 속에서도 불구하고 모든 일들의 원형인 학살 속의 전두환은 아직도 고개를 빳빳이 들고 자신의 잘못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적폐 중에 적폐 자유한국당이 지금 슬금슬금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전두환 씨가 광주 법원에 출두하자 각 당은 전 씨를 비판하는 논평을 했습니다. 자유한국당만이 논평을 거부하고 오히려 전 씨를 옹호하는 듯한 발언을 했습니다.
또한 지난달 팔 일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오일팔 왜곡으로 처벌받은 지만원 씨를 국회로 초대해 광주항쟁을 왜곡하는 공청회를 진행했습니다. 이곳에서 오일팔을 부정하는 막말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나경원 원내대표는 역사적 사실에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다며 사실상 이들을 옹호하는 말을 했고, 당대표로 선출된 황교안은 오일팔 망언을 한 세 명의 의원을 사실상 징계에 무산시켰습니다. 이에 많은 시민들과 유가족들은 충격을 받았고 환멸을 느꼈습니다. 반민특위는 이념의 문제가 아닌 애국과 매국의 문제임에도 자유한국당은 오로지 색깔론을 내세우고만 있습니다. 이에 국민들은 토착왜구다, 아베 대변인이다 라는 말을 하며 자유한국당을 비판했습니다. 이는 민심이 자유한국당을 떠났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전두환은 무릎 꿇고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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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두환을 엄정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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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수 적폐 세력 깨끗이 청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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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산하자!
쌀쌀이 감옥으로! 전두환을 사죄하라! 우리가 전두환한테 항의 서한을 전달하자는데 경찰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오월에 어머님들의 목소리, 눈물, 희생자분들의 눈물, 유가족분들의 눈물, 생존자분들의 눈물이 들리지 않고 오직 전두환만 보이는 겁니까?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정말 수백 명, 수천 명을 죽여놓고 그 이후에도 이 땅의 민주주의를 억압하고 지금도 뻔뻔하게 돌아다니고 있고 골프 치고 다니고 있는 것이 바로 전두환입니다. 이런 전두환, 우리 대학생들은 더 이상 가만둘 수 없습니다. 전두환을 심판하자! 전두환을 심판하자! 전두환은 무릎 꿇고 사죄하라! 전두환은 무릎 꿇고 사죄하라! 함성 시작!